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부터 사십칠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부터 사십칠 절 말씀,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 오월이 다가오면 생각이 좀 많아집니다. 매년 다가오는 창립주일이지만 우리가 정말 잘 가고 있는가? 정말 우리가 잘 하고 있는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일까? 우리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은 정말 건강한 그리스도인으로 잘 성장해 가고 있는가? 변한 것 같은데 지나고 보면 옛날 하던 일들을 똑같이 하고 있지는 않은가? 오늘 말씀을 보면서 성경에 나오는 교회는 어떤 모습인가? 오늘 말씀에 우리들에게 성경적인 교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은 교파들이 아주 많아졌지만, 그런데 그 교파라고 하는 것이 생겨나기 전에 성령을 받은 초대교회의 성도들의 모습, 그 모습이 바로 교회 모습인데 오늘 우리가 함께 봉독했던 말씀에 나오는 사람들입니다. 첫 번째, 성경에 나오는 초대교회는 마음이 하나가 되었던 사람들입니다. 같이 한번 해보시죠. 하나 된 마음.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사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음을 같이 해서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다 말씀하시는데요. 마음을 같이 했다는 말은 한 사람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공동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만약에 내가 혼자 살아가면 나는 하나가 될 필요가 없습니다. 내, 나 혼자 내 생각대로 살아가면 됩니다. 그런데 여러 사람들이니까 마음을 같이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시작하면서부터 공동체였습니다. 폴 트루니에라고 하는 분은 의사이기도 하고 목회 상담에 아주 뛰어난 사람이기도 한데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혼자서 할 수 없는 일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결혼이요, 다른 하나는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이다. 주님의 교회는 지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성경은 처음부터 우리가 한 몸이다, 공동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나 하나만 잘하면 되는 게 아니라 우리 전체가 잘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건강할 때 교회가 건강해지는 것입니다. 초대교회의 건강한 교회의 모습 중에 가장 첫 번째는 마음을 같이 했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이 마음을 같이 했다는 마음, 말은요, 마음이 하나 되고 의견이 하나 되고 열정이 하나가 됐다는 말씀입니다. 성령을 체험했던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했던 사람들은 마음이 하나가 되어서 같은 뜻을 가지고 모든 열정을 한 곳으로 집중했습니다. 여러분, 오징어 게임 많이들 보셨으리라고 생각이 되는데 안 보신 분들은 한번 보실 만한 그런 어, 이게 드라마인가요? 영화인가요? 뭐 그런데 여기서 줄다리기가 나옵니다. 양측에서 팀을 나눠서 줄다리기를 하는데 땡겨서 끌려오는 사람들은 완전히 밑으로 떨어져 죽는 겁니다. 진짜 죽는 겁니다. 줄다리기를 하는데 한참 땡기는 가운데 한 사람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내가 신호를 주면 세 발짝 앞으로 간다. 그리고 다시 한꺼번에 땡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신체적으로는 열세에 있었던 사람들이 줄다리기에서 이깁니다.
여러분, 마음과 의견과 열정이 하나가 되려면은요, 누가 뭘 하든지 따라줘야 됩니다. 하나로 일치된 교회, 생각이 하나 된 교회가 되려면 누가 뭘 하든지 잘 따라줄 때 한 마음이 됩니다. 또 마음이 하나가 되려면요, 무조건 칭찬을 해줘야 됩니다. 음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식당 음식은 평가할 수 있습니다. 대호가 맛있다? 어디가 맛있어요 또? 장수장이 맛있다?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에서는 무조건 칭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우리 성도님들 압니다. 산호세에서 제일 음식 잘하는 분들이 와 있는 줄로 압니다. 제 생각엔 미국에서 제일 잘하는 거예요. 무조건 맛있다고 해주세요. 수고했다고 해주세요. 그래야 한 마음이 됩니다. 같이 한번 해보시죠. 내 인생에서 이렇게 맛있는 건 처음 먹어본다. 이 얘기만 하실 수 있습니다. 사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여러분, 마음이 하나 돼야 교제가 됩니다. 마음이 하나 될 때 기도하게 됩니다. 기분 나쁜데 기도하고 싶어지겠어요? 안 그래도 기도하기 싫은데 기분 나쁘면 더 기도하기 싫습니다. 기분 나쁜데 예배는 잘 드려지겠어요? 마음이 하나 될 때 교회가 강해지고요, 마음이 하나 될 때 질서가 세워지고요, 마음이 하나 될 때 사탄을 대적할 수가 있습니다. 마음이 하나 될 때 교회 일도 신나게 할 수 있습니다. 마음이 하나 되면 고난이 닥쳐와도요, 함께 어려움을 이겨나갈 수가 있습니다. 영화 얘기를 자꾸 해서 죄송한데, 여러분 친구 보셨어요? 친구? 거기 유오성이라는 사람이 아주 카리스마 있게 연기를 했는데, 거기서 이 사람이 감옥에서 나와가지고요, 감옥에서 나오니까 부산을 다 뺏겨버렸어요. 옛날에 자기가 보스였는데 다 뺏겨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친구 아들하고 이 유오성이 부산 접수하러 가자. 그래가지고 아들 친구들, 아들한테, 아들 친, 친구 아들한테 네가 아는 애들 다 모아라.
그러면서 언제 한번 밥이나 먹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그 친구 아들이 하는 얘기가 밥 말고 그냥 돈 주시지. 괜히 밥 먹고 술 먹고 하는 것보다 돈만 주면 다 한다 아닙니까? 유호성이 뭐라고 그러냐면 친구가 안 돼도 돈만 주면 뭐든지 한다 그 말이냐. 그리고 이 얘기를 합니다. 제가 충청도 사람이라 경상도 억양은 흉내를 잘 못 내지만 불편하시더라도 한번 들어보세요. 왜 피도 한 방울 안 섞인 놈들이 행님 동생 하면서 뭉쳐다니나 말이다. 같이 배고프고 같이 도망다니고 같이 죽을 뻔하고 같이 엉엉 울어도 보고 그래야 행님 동생 식구가 되는 게다. 돈만 준다고 되는 게 아니고. 여러분 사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사십이 절에도 나오고요, 사십육 절에도 말씀하시는데 함께 떡을 떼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십육 절은요, 집에서 떡을 뗐다고 말씀하시는데 이 말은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떡을 뗐다는 말입니다. 이 말은 집집마다 다니면서 예배를 드렸다는 말이에요. 이 사람들이 애찬을 나누는 거는요, 기쁘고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이 말도 있지만 떡을 뗐다는 거하고 음식을 먹었다고 하는 것을 성경은 항상 분리해서 썼습니다. 떡을 떼었다는 말은 성찬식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에서 성찬 예식을 말할 때는요, 떡을 먹었다 이렇게 표현을 하지 않고 반드시 떡을 뗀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뗀다는 말은 찢는다는 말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몸을 찢으신 주님의 몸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모일 때마다 성찬을 나누면서 자신들에게 생명을 주신 주님의 그 사랑에 감사하면서 이제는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서 살아갈 것을 결단하고 헌신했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먼저 받은 사람으로 빚진 마음으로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시려고 하는 주님의 도구로 부름받은 사람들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깨닫고 헌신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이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납니다. 다들 바쁘고 피곤한 중에도 만납니다. 그 시간에 우리들이 뭘 하느냐? 물론 일상적인 얘기도 나누고 잡담도 하고 수다도 떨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속회가 끝나고 나면은요, 우리를 사랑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주님이 생각나야 됩니다. 우리의 모임이 끝나고 나면은요, 이제는 우리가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서 서로를 사랑하고 돌보는 거룩한 결단이 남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들에게 닥쳐오는 어떤 고난도 우리가 마음이 하나 되어서 우리가 이 고난을 함께 감수하겠다고 하는 믿음의 결단이 남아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 성경에 나오는 초대교회는요, 섬기는 삶을 살았습니다. 같이 한번 해보시죠. 하나된 섬김. 오늘 두 가지만 외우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된 마음, 두 번째는 하나된 섬김. 성경에 나오는 교회는 이 두 가지를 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자기들의 재산을 아무렇게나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어렵다고 해서 사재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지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해서 어쩌면 삼 차 대전이 일어날 수가 있고 핵전쟁으로 발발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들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shelter in place로 들어갈 때 이 년 전에 사람들은 다 사재기를 했습니다. 존 스토트라고 하는 목사님이요, 살아있는 교회라고 하는 책에서 어떻게 하면 건강한 교회, 어떻게 하면 생명이 넘치는 교회가 될 수가 있느냐. 살아있는 교회는요, 네 가지를 잃어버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네 가지는 성도들이 관계에 있어, 있을 때, 이 네 가지 관계에 있을 때 살아있는 교회가 된다.
첫 번째 관계는요, 사도들과 관계를 맺고 있었습니다. 사도들의 가르침에 전념을 했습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과 관계가 있었습니다. 이 초대교회 성도들은 떡을 떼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세 번째는요, 바깥 세상과 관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복음을 전하면서 살았습니다. 네 번째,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서로서로 관계를 맺고 있었습니다. 서로 사랑하고 돌보고 나눔이 있는 교회가 초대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자신들의 재산을 하나님 앞에 내놓고 필요한 사람들에게 물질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이걸 보면서 신앙인들은 물질에 대해서 아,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살았구나. 첫 번째, 이 사람들이 가졌던 생각이 뭐냐면요, 물질이 하나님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믿었습니다. 자신들은 그 물질을 맡아서 관리하는 청지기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두 번째, 이 사람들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신앙 고백은 어떻게 할 수 있었느냐면, 자기들에게 주어진 물질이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반드시 다른 사람을 위한 부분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물질을, 물질을 내가 쌓아두기 위해서가 아니라 누군가에게 나눠주게 하시기 위해서 나에게 주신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오늘 사십삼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사람들은요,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났다 하면은요, 오천 명을 먹인다거나 병을 고쳐주는 걸 생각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이 신비한 기사와 표적이 뭐냐면요, 서로 자기의 것을 팔아서 나누어 쓰는 게 기사와 표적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물질의 노예로 살아가던 사람들이, 나에게 주신 것을 나만을 위해서 쓰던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나서 그 물질을 나누는 사람으로 변한 것, 이게 성경이 얘기하는 표적과 기사입니다.
오늘 말로 얘기를 하면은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으로 다른 사람을 섬기며 사는 사람을 볼 때 주님이 살아계시다고 하는 분명한 표적입니다. 예수 때문에 내 인생이 달라지고, 예수 때문에 내 인생의 목적이 달라지고, 예수 때문에 나의 시간과 물질과 나의 힘과 에너지를 사용하는 목적이 달라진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이게 기적이죠. 이런 사람들을 보면서요, 믿지 않는 사람들이 두려움을 가지게 됐습니다. 오늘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게 됐다. 두려워한다는 얘기는요, 공포심을 느꼈다는 말이 아닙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을 볼 때 존경하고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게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대에 신앙적으로 존경하고 경외하는 분이 있으십니까? 만약에 그런 분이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물질을 초월해서 사는 사람을 보면 우리는 존경하고 두려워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들을 가지고요, 다른 사람들을 섬기며 사는 사람을 볼 때 우리가 존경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초대교회에 이 배움이 없는 제자들에게요, 배울 게 뭐가 있겠어요? 그런데 성경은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이렇게 말씀합니다. 뭘 배웠겠어요? 사도라는 사람들은 갈릴리 어부들이 대부분입니다. 여러분, 학벌이 있습니까? 지식이 있습니까? 단지 이 사람들의 차이는 예수님과 함께 삼 년 동안 동역하면서 훈련받았다는 것밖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배울 게 뭡니까? 그런데 사람들은요, 이 사도들을 보면서 분명히 그리스도께서 제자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봤습니다. 그래서 그 사도들을 통해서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그 가르침을 받은 성도들은요, 자기들도 나가서 사도들처럼 섬기는 삶을 살았습니다. 봉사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살아계신 그리스도의 영을 받아서 그들은 섬기는 삶을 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십이 년이 되었습니다. 십이 년이 지나면서 오십이었던 분들은 환갑이 됐습니다. 사십이었던 분들은 오십이 됐습니다. 폴 집사가 올해 오십이랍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십 년 동안 뭘 배우셨습니까? 십 년 동안 어떻게 살아오셨습니까? 여전히 변하지 않은 모습으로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교회가 팬데믹을 지나오면서 잘 견뎠습니다. 교회를 사랑하고 잘 지켜오셨습니다. 우리 교회 같은 교회도 없습니다. 진짜 없습니다. 미국에 있는 많은 교회들이 얼마 전 다른 교단의 통계를 보니까 삼십 퍼센트가 줄었습니다. 팬데믹을 지나오면. 그런데 우리들은 그 시간을 잘 지나왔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함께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내가 무엇을 배우게 되셨습니까? 내년이 되었는데 어떻게 하면 돈을 더 잘 벌 수 있을까만 배우면 안 됩니다. 내년 창립주일이 될 때까지 어떻게 하면 투자를 잘할 수 있을까만 배우면 안 됩니다. 십 년이 지나가는데 믿음은 여전히 그 자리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앞으로 십 년은, 아니 내년 창립주일이 되었을 때는 성경에 나오는 교회처럼 사람들이 선한샘교회 성도들을 보고, 야, 이 사람들 진짜 변했구나. 와, 이 사람들 무서운 사람들이네.
우리 모두가 한 마음으로 함께 섬기며 살아가는 주님의 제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부르시고 제자 삼으시고 말씀에 나오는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오늘까지 주님의 생명과도 같은 교회를 지키고 섬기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창립주일을 맞이하며 지나온 십이 주년을 돌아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성장했는지를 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팬데믹 상황 속에서도 교회를 사랑하고 잘 지키며 함께 승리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으로는 우리가 성경에 나오는 성도들처럼 더 성장하고 더 성숙해가는 주님의 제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마음이 되게 하시고 한 마음으로 성도들을 섬기며 살아가는, 이웃을 섬기며 살아가는 진짜 제자로 성장해 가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